축하합니다. 디아블.
아, 근데 켈린도 진짜 무서운 게 여기서 빼버리면 정글도 말리니까 아예 앞으로 들어가서 그냥 교환을 쳐버렸어요.
예. 그러면 자 우리 디아블이 해줄 거야. 해줬고요 한번.
그리고 여기서도
아, 진짜 침착해요.
예.
잘 쏘고. 이후에 서로 스펠이 워낙 많이 빠져가지고.
예.
아니 근데 디아블이 스킬을 다 피해요.
와, 혼자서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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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니 스킬을 다 피해요.
아유 아니.
아니 제정신이 아닌데요.
네.
으아!
헐.
하면서 warding도 하고 좀 눈치 봤던 건데 잘 낚아챘으니까.
예. 어, 구역.
어.
오, 내 페이커가 한번 디아블 디아블
그리고 점멸 없어요 아직.
어,
디아블.
아직 점멸 없어요.
에, 전면
어, 이거 누리겠는데요.
아직 점멸 없어요.
전면 이 초, 전면 일 초, 전면 일 초.
오,
와!
와!
디아블 뒤 부배상들 살아야 돼.
그래서 바로 쓰긴 했는데 두명 사이트가 있나요?
나는 살아야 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디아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쓰고 죽으면 더 최악이. 쓰고 죽으면 더 최악이에요.
오, 와, 근데 이거를 삥 돌아서 버텼네요.
와, 살았습니다. 자,
아, 예.
점멸 없던 라이즈 한번 노려본 건데 안 됐고.
예, 안 받습니다.
아 그리고 디아블이 저렇게 옆에서 상대 스킬 빼주는 움직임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디아블 위치가 말씀하신 대로 진짜 공격적이면서도 효과적이죠.
예.
아자,
와!
아,
다 피합니다.
앞에서 얼굴 내밀면서 드리블하고
그렇죠. 아니
네,
있는데
저게
쌍권성난사.
와,
점사를 해서 하나를 잡아야 되는 T one 입장에서는 스킬 하나하나가 소중하거든요.
네,
솔직히 뒤에 있어도 되는데
아,
오, 페이커도 앞. 게임
마무리를 마무리를 마무리를
아 쏘긴
아, 게임 빡.
마무리를 마무리를
쏘는데, 쏘긴
이건
마무리를.
쏘는데,
명령이고 이거.
아 근데 같이 마무리 당하고요. 아 그리고 디아블이
네, 숟가락 깔립니다.
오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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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가지고
돌고 나오면 디아블이 어, 일단 들어가는데 안돼,
땡땡땡땡땡땡. 아, 아, 아,
그럼 쌍둥이 쌍둥이
나와야 돼요.
쌍둥이,
쌍둥이 쌍둥이.
나와야 돼요.
쌍둥이. 어, 네.
빨리 나와야 돼요.
아, 때리서.
아, 매우 끌려버리면서
비엔케이 피어엑스.
비어엑스! 이게 돌격입니까? 폭풍이 부는 겁니까?
와, 눈을 뜰 수가 없어요.
네, 나도 못 쓰겠어요. 누구는 멀어요.
지금 딱 한 번
제대로 되거든요.
자, 가자, 불꺼.
나왔거든요.
이번에 경기하면서
만, 만개
네,
만개 잘 들어가고요.
펜터, 펜터, 펜터.
뱉으면서 이걸 연기를 봐야 되는데, 어, 그리고 디아블이 직진한 건가요?
아, 근데 연계가 안 됐어요. 칼세봉도 끊겼고요. 아, 이러면 멸망이에요.
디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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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아블
디아블이, 디아블이, 디아블이
와,
아, 트리플 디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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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타킬 와, 펜타킬.
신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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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쿼드라킬, 쿼드라킬, pentakill! 디아블로 뭐야, pentakill!
진짜 이번 시즌 원딜 와, 디아블 진짜 데프트 재림인가요?
와. 그렇습니다. 야, 이거 야, 김혁기 선수 보고 있나요, 이거?
와.
보지 않겠습니까, 우리 데프트가? 아, 후배님 잘하는.
데프트 선수의 향기가 난다 이런 평가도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것에 대한 어- 생각은 어떠세요?
실제로도 삼 개월 전에 데프트 선수 매드무비를 좀 많이 챙겨봐가지고 이제 아플래시를 좀 잘 쓰시길래 그런 걸 좀 저도 연구해가지고 응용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